이천이십 년 신년 첫 계획, 키움에서 사십 달러 받고 미국 주식 시작하세요. 투자 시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 네, 오늘 삼월의 마지막 날 오프닝 벨을 녹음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오십삼 분입니다. 아홉 시가 칠 분 남았네요. 네, 오늘부터 좀 일찍 하고 아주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너무 길다, 네, 오프닝 벨 너무 길다고 하셔갖고 딱 필요한 말만 하고 간단하게 하고 끊겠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선물 예, 흐름을 좀 보고요. 어, 선물이 현재는 예, 보합권, 예, 보합권 뭐, 어, 플러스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하는, 예, 어제 상승폭에 대한 약간의 이제, 어, 어, 뭐 경계성 매물이 나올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정도, 어, 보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어, 유가가 지금 더블유티아이가 음, 오 점 팔칠 퍼센트 정도, 예, 한 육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어, 브렌트유도 지금 사 점 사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 다행스러운 거죠. 유가가 또 혹시 만약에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에 이십 달러가 깨지게 되면, 예, 이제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뭐 제가 보기에, 음, 유가가 이 정도만 버텨주면, 예, 특별히 뭐 시장에 악재가 없을 것 같고요. 아, 왜냐면 이제 이미 악재는 있지만, 있지만 아시는 것처럼, 어, 알게 모르게, 예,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예, 코로나십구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시장은 내성을 좀 쌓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 삼월에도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으로 끝나면, 끝나면인데, 예, 힘들 쉽지 않죠. 예, 삼월 이제 하루 남았는데 오늘 삼월에만 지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십이 퍼센트가 빠지는 모습 보였거든요. 그러면 십이 퍼센트를 뭐 오늘 하루에 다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어렵죠. 어려워서, 어, 이 만약에 삼월에도 마이너스로 끝나고, 어, 물론 일월과 이월도 마이너스였습니다. 예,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렇게 끝나면 통계적으로 보게 되면 남아있는 그 해의 흐름은 안 좋은 거로 좀 통계가 나와 있거든요. 예, 그 설명을 드리고자 일단 제목을 쓴 거고요. 현재 지디피가 침몰하는 그림이 나와 있죠. 어, 그만큼 어렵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그 단기 낙폭이 크기 때문에 시장 그 다시 한번 또 빠르게 회복하겠다, 아니면 내지는 뭐 빨리 바닥을 찾아서, 어, 이제 좀 수익을 내시려고 하는 분들이 지금 전반적인 경기 상황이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어, 짧은 기간에 회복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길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지금, 어, 사실 오늘 전문가들의 얘기를 좀 말씀드리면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그냥 뭐 지금 바닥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예, 그분들은, 예, 사, 주식을 사자고 하는 분들은 바닥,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이, 예, 전반적으로 바닥이라서 사, 사, 사자고 하는 게 아니고 아주 긴 안목에서 보게 되면 지금도 매수 구간이고 더 빠진다고 더 빠지면 또, 또 매수 구간이죠. 이런 분들은, 예, 조금씩 나눠서 여러 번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좀 구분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 전반적인 월가의 분위기는 바닥이라는 것보다는 그냥 기술적 반등에 가까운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도 아마 그 설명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제가 내용도 좀 보여드릴 거니까요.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싱가포르의, 싱가포르 사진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이게, 어, 싱가포르에 있는 그 메리나 샌즈 호텔 그 밑에 있는 푸드코트의 모습인데요. 어, 거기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X 표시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앉지 말아야 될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예, 이것도 역시 사회적 거리두기죠. 이렇게 띄엄띄엄 앉아서 하고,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싱가포르의 이런 부분들을, 어, 우리가 이제 모, 어, 하나의 이제 모델로 삼아서 각 나라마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 예, 이 정도로, 어, 늘상 얘기하지만, 어, 삶의 변화가, 어, 알게 모르게 오고 있는 거죠. 이런 것까지 생각하지 못했을 텐데 이렇게 좀 되고 있고요. 사실 뭐 아침에도 이한희 교수님 말씀 따르면 뭐 항공주도, 아니 그 비행기도, 어, 항공 좌석이 한 칸 띄고 한 칸 이렇게 앉는 걸로 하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럴 수도 있고요. 어쨌거나, 어, 조밀하게 오밀조밀 모이는 거는 상당히 조금 어려운 게 아닌가 앞으로는. 또 실제 그 조금 전에 나왔던 뉴스인데 미국의 어, 한 목사는 어, 예배를 강행하면서 연행이 됐습니다. 연행이. 물론 이제 그분이 오백 달러 내고, 어, 보석으로 풀려나긴 했지만, 예, 이제 그런 것도 다 이제 법으로. 왜냐면 이제, 어, 그분 얘기는, 목사 얘기는 이제 뭐, 그 신앙의 자유를 얘기하지만, 어, 남의 목숨을 담보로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예, 그분들이 거, 그 걸리면 그분 식구들이 걸릴 수도 있고, 또 그분들이 집에 가다가 남한테 옮길 수도 있고, 사실 그래서 근데 지금은, 어, 목숨이 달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가 더 절실하게 필요한 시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오늘의 중국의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요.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어, 지난 그 이월에는 삼십오 점 칠이었어요. 여기였어요. 완전 지하 뚝 내려갔죠. 오히려 금융위기 때 삼십팔 점 팔보다 더 안 좋게 나온 거예요. 지금 역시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우리가 지금 잠깐 사이에 주식이 확 빠져서 그렇지 실제 이 경기 상황은 금융위기 저리 가라요, 지금. 예, 모든 게 다 멎어 있고 멈춰 있고, 지금 뭐 조금만 회사가 좀 어려운 회사는 지금 월급 못 줍니다. 월급 못 줍니다. 공장 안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얘기하지만 뭐 우리가 나라에서 돈을 줘야 된다는 것도 지금 돈 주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예. 지금 뭐 사실은 그런, 그런 것들을 싫어했던 경제학자들마저도 지금은 돈 아끼지 말고 돈을 줘야 된다고 할 정도로, 어, 사람으로 치면은 지금, 어, 막 산소호흡기를 대고 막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 잘못하면 멈, 멎어버리는 거죠, 호흡이. 예, 그 정도로 절박한 상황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러면, 하지만 그렇거나 뭐 오늘 나온 거는 오십이가 또 나왔어, 한 번에. 예, 그래서 약간의 의아하지만, 의아하지만, 어, 상당히 좀 우려를, 우려를, 예, 좀 경감시키는 그런 하나의 지표가 됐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바로 이제 더블유티아이 그림 모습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천이 년 이후에 최, 최저치입니다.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과거에 이천십오 년, 십육 년 때도 그, 그 유가가 안 좋았거든요. 그때보다 지금, 하, 진짜 여러분 한번 생각해, 이 가격을 보세요, 가격을. 이 육십 달러 저까지 직선으로 빠진 거예요, 거의 직선으로. 이 육십 달러 간 지가 언, 언제입니까? 연초에 그 솔레이마니 그 뭐죠? 그 장군을 예, 피습하면서 드론이 그때 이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올라간 거잖아요. 그 이후로 바로 그, 거의 꽂은 거죠, 꽂은 거. 이 하락폭이 보면. 예, 이 정도로 안 좋다. 이 정도로 안 좋다. 그러니까 사실은 주식이 너무 많이 급하게 빠졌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는 거는, 많이 올라가기 바라는 거는, 어, 어쩔 수 없죠. 사람들의 마음이고 저도 그렇, 그렇게 바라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하신 분들 다 그런 마음이겠지만 그러기에는 전반적인 환경이, 어, 좋지 않다. 굉장히 좋지 않다. 아, 굉장히 좋지 않다. 이렇게 빨리, 어, 경기가 가라앉을 줄 몰랐지만 실제 가라앉고 있어요, 지금. 예. 사실은 뭐 경기 침체, 예, 뭐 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상황은. 그래서 일단 그 지금 이제 에스앤피 오백을 쭉 그었더니, 그었더니 딱딱 이제 저도 선을 긋는 사람은 아닙니다만, 어, 테크니컬한 분석을 치게 되면 오늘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죠. 선을 그었더니 딱딱딱 거, 만나잖아요. 근데 첫 번째 만나서 두 번째 만나서 또 미끄러지고 세 번째가 온 건데 지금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못 가면 또 밀릴 수 있다는 걸 또 말씀하시는 거죠, 전문가분들이. 예. 어려운 자리다. 지금 이제 빅스는 오십 대에서 움직이고 있죠. 어, 최고 팔십이까지 갔다가, 예, 지금 오십 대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건 이제 시장이, 예, 다 가느냐, 뚫고 올라가느냐.
저항선을 뚫으면 지지가 되니까요. 좋아지지만 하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 그래서 사실 이런 걸 보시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공부를. 예, 제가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그 이진호 소장님의 테크니컬한 분석 강의를 제가 들었는데, 아, 진짜 이런 거에 대한 선긋기? 예, 그런 거에 대한 아주 정말 좋은 강의가 있어요. 이건 제가 이제 갑자기 약을 팔고 있는데, 하여간, 아, 제가 진짜 진, 진심으로 이거는 우리 이진호 소장님의 테크니컬한 분석은 정말 저는 제가 오죽하면 이게 그, 이게 지금 저희가 팔고 있는 건 다른 거고, 어, 다른 거고, 어, 제가 지금 저희가 홍보하는 건 코로나십구 이후의 시대를 이제 준비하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그 전 그 저희 강의거든요. 제목 보세요. 다우 삼만, 나스닥 일만, 지금 완전히 멀어졌죠. 그때만 해도 갈 줄 알고 만들었던 건데, 여기에 보면 이진호 소장의 이론이 아닌 실적 그 기술적 분석 일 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강이 있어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 꼭 만약에 미국 주식을 하는 분들이라도 테크니컬한 분석, 예, 차트 분석 하고 싶다. 이걸 꼭 들으셔야, 이건 정말 제가 보기에는 최강입니다. 최강. 예, 나중에 해서 우리 이진호 소장님 거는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을 다 빼갖고 따로 올려야 돼요. 예. 삼 강, 사 강은 이번에 팔고 있는 코로나 이후, 예, 그 거기 들어있습니다. 예. 근데 일단 선긋기는 여기 있거든요. 이 강의 안에. 이것만 들어도 여러분들 이거 본 다 뽑는 거예요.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예, 대단한 강의가 들어있다는 거. 저나 이해하는 교수님 절대 할 수 없는 얘기를, 예, 하고 계십니다. 하고 계신 겁니다. 아이고, 빨리 십 분 지났네. 빨리빨리 얘기해. 자, 상승할 때 거래량이 감소하는 것도 약간 우려되는 부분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반등할 때 지금 보시면 이거예요, 바로 이거. 예, 이거죠. 이거 내려가는 거. 이거, 이거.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약간 교과서적인 거거든요. 예. 빠질 때는 거래량이 급, 이렇게 내려갈 때 보면 급증하잖아요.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거래량이 터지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질 때 거래량이 터지거든요. 이렇게. 예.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져줘야 돼요. 그래서 손바뀜이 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매수세가 유-, 빠르게 유입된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빠지는 거는 무슨 경우냐면요. 대부분 뭐냐면 공매도가 커버하는 물량이 많은 거예요. 공매도, 공매도. 예, 공매도가 커버하는 거죠. 공매도는 또 여러분들 이해 못하시면, 어, 주식 기본적인 잘 초보분들 모르시잖아요. 그럼 네이버에 치고 네이버에서 검색해보세요. 공매도 그런 건 나옵니다. 예, 공매도는 장이 떨어질 때 돈을 버는 방법이죠. 주가 하락을 예, 주가 하락을 예상해서. 근데 보시면 그런 것들이 나올 때 보통 그런, 그런 것들이, 어, 쉽게 하면 공매도가 커버하는 물량이 또 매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물량이 나올 때 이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상승은, 어, 그냥 바닥이라는 인지하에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제 아, 이만큼 먹었다는 분들이 엄청 먹은 거잖아요. 지금 엄청 먹은 공매도 세력들이, 예, 차익 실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좀 보이는. 물론 이, 이 중에 일부는 있겠죠. 있겠지만, 어, 약간 거래량이, 어, 우리가 원하는 그 정도의 거래량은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현금이 왕이에요. 현금이 왕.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우리 이제 그 Inflow, outflow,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돈이 흘러가고 있는지 보시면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쪽은 계속 자금이 빠져나가요. 이 연두색 계속 빠져나가잖아요. 확 빠져나가죠. 그리고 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채권이 두 가지인데요. 어, 아까 아시겠지만 회사채가 있고 정부채가 있죠. 근데 어, 채권이 두 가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안전하게 생각하고 있는 국채, 정부채, 국채. 그 다음에 이거는 회사채. 다 빠지고 있어요. 다 빠지고 있죠. 하나 올라가는 게 뭐냐? 머니마켓, 엠엠에프. 엠엠에프가 보통 현금, 현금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현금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은. 현금을 확보하고 있다, 지금. 다수는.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 바닥이라고 인식하지 않고 있다. 제가 월가 전문가들 뭘 봐도 바닥이라고 인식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거의. 다시 한번 그냥 사시는 분들은 펀더멘탈한 부분을 보는 거죠. 어, 내가 보니까 피이알 이 정도 왔으니까 난 사겠다. 바닥 이런 거 따, 따지지 않고 바닥은 누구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하는 거, 움직이는 거예요. 예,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있지만 거의 없습니다. 지금 오히려 현금 확, 확보하고 있는 거죠. 확보하고 있는 거. 그런 상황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런 것들이 실제 영향을 미치죠. 한국도 보시게 되면 emerging market 쪽 계속 지금 주식 팔고 있거든요. Emerging market 쪽 ETF 계속 매도해요. 매도. 왜 매도죠? 매도하면 뭐 합니까? 우리 교수님 맨날 말씀, 말씀하시지만 emerging market 쪽 매도하면 뭐예요? Emerging market 쪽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한국의 대표 기업 뭡니까? 예, 삼성전자잖아요. 삼성전자. 그냥 그걸 사, 그냥 파는 거예요. 그냥 기계적으로. 예, 기계적으로. 자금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환매가 들어오고 ETF 환매가 들어오고 저 펀드 환매가 들어오고 계속 매도가 들어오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파는 것뿐이에요. 삼성전자가 나빠서 파는 게 아니고, 예. 수급에 따라서 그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죠. 그럼 계속 팔고 있, 그러니까 지금 쉽게 얘기해서 이걸 이해 못하면 그걸 왜, 아, 삼성전자 왜 빠지냐? 왜 이렇게 못 가, 힘을 못 쓰냐? 오히려 막 듣보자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제약바이오는 막 올라가고 한국의 대표 기업 왜 빠지나? 실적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느, 어느 순간에 돌지는 아무도 모르죠. 지금 보세요. 이 현금을 이렇게 확보하고 있는데 이게 언제 돌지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르죠. 이게 도는 게 바닥이죠. 이런 이, 벌써 흐름이 나오겠죠. 물론 뭐 확진자의 증가, 증가세가 피크를 찍고 뭐 감소를 하면 뭐 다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이것도 매우 중요한 어떤 어, 시장의 바닥의 징조로 볼 수 있죠. 근데 바닥이라고 볼 수 없고 쭉 올라가는 거 보세요. 계속 현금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거래가 안 터지죠. 그러니까 거래가 터지지 않죠. 일부 그냥 지금 왜냐면 공백 이게 보시면 저희가 매물을 매물대를 뭐 이런 이런 연구하는 저희가 테크니컬 분석을 얘기하지 않으니까 저는 관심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게 빠질 때 대부분 기계가 다 판 거거든요. 그냥 때린 거예요. 밑에다가 계속 막 판 거죠. market market price로. 시장가로 팔아버리니까 받아주지 못하고 쭉 빠진 거거든요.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물이 없다고 봐요. 매물이. 예, 우리가 뭐 악성 매물이니 막 근데 그런 게 없다고 봐요. 여기 누가 팔았다고 여기서요. 예.
누가 딱딱 뭐 잡고 그런 사람 그냥 떨어지는 칼날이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는요. 예, 그냥 거래량이 없, 여기는 아예 공배라고 좀 봐요. 공배. 그럼 올려면 금방 올라간다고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지만 올리지 않, 그러니까 매수가 안 들어오는 거죠. 정확히 얘기하면. 이거 보세요. 매수가 안 들어오잖아요. 채권도 팔고 있는데 지금 뭐 무조건 현금, 무조건 현금, 현금이에요. 현금. 지금 현금. 현금이 왕입니다. 특히 뭐 아시겠지만 경기가 어려워진다? 현금이 왕이에요. 그러니까 현금을 주자는 거예요, 지금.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월도 이월도 삼월도 하락하면 보세요. 이 봉이, 이게 월봉이거든요. 일월 빨간색이죠. 이월 빨간색이죠. 봉이 점점 길어져요. 봉 길어졌죠. 예. 그래서 지금 올해 전반적으로 한 이십오 퍼센트가 빠진 거잖아요. 에스앤피 오백이. 예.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되게 드문 케이스예요. 이게. 예, 드문 케이스인데 천구백오십 몇 년에 처음인가 그, 그렇거든요. 한번 기록이니까 좀 뭐 헷갈려요. 뭐, 뭐만 했다면 기록이야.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되면 평균 구 점 팔 퍼센트 나머지 시, 나머지 기간 동안 또 빠진다는 거예요, 이게. 그 봤더니, 어, 천구백칠십삼 년, 칠십사 년, 그 다음에 칠십칠 년, 팔십이 년, 이천팔 년도. 예, 근데 이 중에서 팔십이 년만 올랐더라. 예, 나머지 다 빠졌더라. 그러니까 통계적으로도 안 좋은 거죠, 지금. 예, 안 좋은 거예요. 안 좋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지금 여러분들이 약간 우리 그 초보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어요. 아니, 이게 그렇게 주식이 그냥 막 한 달 만에 빠져갖고 진짜 얻어맞은 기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빠르게 회복할 기대하시지만 뭔가 뒷받침 돼야 돼요. 뭐가, 뭐가 뒷받침 돼야 됩니까? 경제 지표가 뒷받침 돼야 되죠. 우리가 믿었던 고용지표 망가졌잖아요. 지금 고용지표 완전히 훼손됐죠. 실업수당 엄청나게 증가하겠죠. 실업자 엄청 증가할 겁니다. 제조업 지수 안 좋겠죠. 공장이 문을 닫는데. 기업 실적 안 좋겠죠. 다만 얼마나 안 좋을지가 문제죠. 관건이죠. 관건이죠. 근데 그게 안 좋은 하에서 안 좋은데도 막 장, 뭐, 막 축제 반등한다? 그건, 그거는 아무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맨날, 맨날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고용지표가 완전 고용이기 때문에 한번 버텨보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디피가 백이십일 개월 확장 국면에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버텨보자 라는 얘기였잖아요. 그리고 또 최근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오십 이상을 갔, 갔으니까 버텨보자 이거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 그건 또 다른 얘기예요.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지금은 너무 성급하게, 저도 마음이 예, 쭉쭉 가면 좋겠죠. 그렇지만 경기에, 경제가 망가지고 있어요. 제가 얘기했죠. 경제의 근간에 뭐, 제 몸, 여러분들 경제 한마디로 뭐라고 했죠? 제가 여러분들 경제 공부 시켜드리는 거예요. 경제의 축이 뭐예요? 핵심. 제가 말씀, 몇 번 말씀드렸는데, 경제는 여러분들 주머니, 남의 주머니, 상대방의 주머니, 우리 모든 국민의 주머니에 돈을 쓰게 만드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경제라는 거는 상대방의 주머니에 돈을 꺼내게 만드는 게 경제입니다. 저희는 굿 이코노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강의를 보게끔 만드는 게 제, 우리, 우리의, 우리의 경제 목표고요. 나라의 경제 목표는 여러분들이 소비를 막 촉진시, 여러분 주머니에 돈이 나와줘야, 나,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 돈이, 그 돈이 여러분들 뭐 미용실 가고 머리 깎고 그 다음에 가서 뭐, 어, 뭐, 뭐, 뭐 사 먹을 거야. 그냥 국밥 한 그릇 드시고 그게 돌아야 돼요. 그게 돌아야지만 그 돈이 또 대기업으로 흘러가갖고 경제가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돈이 안 나오잖아요, 지금요. 주머니에 돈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주는 거예요, 지금 나라에서. 가지, 쓰라고. 그 돈을 주면 또 돈을 들어가는 순간 안 나오거든요. 지금 들어, 들어가면 안, 안 나와요. 그러니까 상품권을 주는 거죠. 최악입니다, 최악. 예. 아마 누구도 지금 돈을 못 꺼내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돈 꺼내겠습니까? 웬만하면? 어떤 사람은 돈을 못, 안 꺼내, 못 꺼낼걸요? 마스크만 돈 꺼내 쓰죠. 그런 식으로 돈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돈이 안 나옵니다. 더욱더 cash is king이에요. 예. 더 돈 안 쓰기 때문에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 기업도, 기업은 수많은 잉여를 쌓아놓고 있잖아요. 그냥. 그냥 갖고 있겠죠. 예, 안 쓰겠죠. 자기네 뭐 쓰겠습니까? 그러면 개인들은요. 없어도 못 쓰는 사람들 태반이고 돈 첫째 없어요. 서민들은. 서민끼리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예, 이렇게 하다가 죽는 거예요. 최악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그래서 지금 펌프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돈을, 예? 재난기금, 재난 뭐라요? 그 이름이 뭐야? 그 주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 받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받고 쓰고 싶은 거잖아요. 저희 뭐 저도 굉장히 그 유용하게 쓰겠지만 그게 최악의 상황, 최악의 상황이거든요. 예. 주머니에 돈이 안 나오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끝나는 거예요. 일본이 그래서 장기적인 불안을 겪은 거고, 일본 사람 돈 진짜 안 쓰잖아요. 안 쓰잖아요. 일본 막 집에 돈 장, 농, 농 속에다 막 숨겨놓고 안 쓰잖아요. 예, 대단합니다. 그 사람들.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소비가 죽었기 때문에 소비가 죽은 게 문제예요. 미국, 미국 얘기가 제가 뭐라 했어요? 소비가 여러분들 제가 미국의 지디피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몇 퍼센트라고 얘기했죠? 소비가? 예, 칠십 퍼센트. 미국의 그 이 현재 끌고 가고 있는 경제 핵심은 소비예요, 소비. 소비가 죽었죠? 고용이 죽었죠? 죽고 있잖아요. 예, 더 죽겠죠. 더욱더 우리는 악화된 수치를 볼 거예요. 모든 지표가 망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시장만 올라, 주식만 올라간다? 쉽지 않죠. 돈을 쏟아부어서 그게, 그게 피를, 사람 피처럼 한 바퀴 쭉 돌아와서 몸에 이제 피가 돌므로 인해서 온몸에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 시간이 필요해요. 시간이. 그 시간까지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그거를 누구나 알 수 있는 지표에 대한 어떤 그런 악순환, 그 악화보다는 약간 호전되는 그런 모습을 봐야 되는데, 그건 시간이 걸릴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말하다 보니까 또 많이 지났네요. 여러분들 제가 좀 설명을 드리다 보니 그렇게 된 거예요. 오늘 이한우 교수님 또 혼날 것 같습니다. 십 분 만에 끝내겠는데. 자, 오늘도 예, 제발 플리즈 장이 올라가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